반갑습니다. 함묵나 19일 창세기 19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을 깨닫게 되시고 또한 그 깨닫는 말씀을 가지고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좀 상황이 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동성애라는 상황까지 다뤄야 되기 때문에 살짝 길 수 있지만은 말씀에 잘 집중해서 우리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단어는 웃음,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차하크하고 동성애입니다. 우리는 안 일어나도 되는 그 사건이 일어나는 그 상황을 보면은 정말 불행하고 안타까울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전사님 때는 대표적인 게 삼풍백화점, 그리고 여러분 때는 아마 세월호일 것입니다. 그러한 안 일어나도 되는 일들이 정말 우리의 부주의로 인하여서 일어나는 그러한 상황들을, 또한 지금 현재 코로나19를 통하여서 더 많은 것을 지키기 위해서 최대한 어떤 일이 없이 노력하고 우리는 있습니다. 그냥 집안에 최대한 있으려고 하는 그러한 상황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백신까지 개발될 때까지 우리는 계속 계약을 하고, 그리고 계약이 미뤄졌다가 또한 학교를 어떻게 계속 이런 상황들이 백신이 등장할 때까지 우리는 여전히 그 불안감을 가지고 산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만약에라는 상황이 있다면은 아마 우리가 이렇게 살아보고 다시금 리셋하고 여러 가지의 일들이 일어날 것이지만은 우리에게는 만약이라는 단어가 있지 우리의 삶에는 만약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창세기 14장에는 모든 것을 회복하고 그리고 돌아온 그 슈브의 상황이 있는데, 롯은 그때 삼촌을 따라가서 슈브하는 그 삼촌을 슈브해야 되는데 오히려 그는 삼촌을 따라가는 그 슈브의 상황이 아니라 여전히 범죄 가운데 소돔으로 향하는 그 슈브를 택했다는 것이 우리에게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만약에 롯이 삼촌을 따라가서 지금 오늘과 같은, 특별히 이틀 전에 창세기 18장과 연결되는 그 상황이 벌어지지 않았다라면 롯의 가정은 과연 어떠했을까라는 우리는 상상을 할 수밖에 없는 본문입니다. 이틀 전 창세기 18장 후반전을 다루지 못했기 때문에 이어서 생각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일들을 진행하는데 그가 나타나는 일들이 왕, 제사장, 선지자의 역할이 다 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이 그리스도의 그 개념처럼 아브라함이 왕, 그리고 제사장, 선지자의 개념이 나타나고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제사장적 사명, 그 선지자의 사명이 두 가지 동시에 나타납니다. 왜냐? 계속해서 중보하며 또한 선포하며 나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총 6번의 중보 기도를 합니다. 누구를 위하여서? 조카 롯을 위하여서 6번의 중보를 합니다. 의인 50명, 45명, 40명, 30명, 20명, 10명의 상황까지 계속해서 중보하고 있는 롯의 모습을 우리는 18장 후반절에 계속해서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14장은 육체적인 구원이라고 말한다면 창세기 18장에는 영적인 구원이 담겨져 있습니다. 롯에게는 정말 만약에 그냥 육체적인 구원으로 끝나면 계속 그의 삶은 영적으로 오히려 아브라함과 함께 동행하는 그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었지만은 롯은 그 길을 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의 가족은 끝내 롯과 두 딸만 구원받는 상황입니다. 롯의 아내는 소돔 기둥이 되어버리고 딸과 결혼한 그 사위들은 그 유황불에 함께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함께 죽어버리는 상황이 됩니다. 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롯의 가족을 구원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창세기 19장 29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뭐 한다고요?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생각해가지고 롯을 구원했다는 것입니다. 롯이 잘해가지고 구원받은 사건이 아니라 롯을 위하여 중보했던, 기도 사역했던 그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롯이 끝내 구원받은 사건이 오늘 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롯은 하나님보다 세상을 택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플러스 알파, 아니 그는 알파 플러스 하나님이었을 것입니다. 과연 롯에게만 알파 플러스 하나님이냐는 것입니다. 우리도 동일하게 알파가 더 클 때가 많지 않으신가요? 저도 먼저 알파가 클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먼저 여쭙고 하나님께 무언가를 해야 될 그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나는 롯과 같이 그 육체의 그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그 알파를 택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넉넉한 것이 좋잖아요. 부족한 것보다는 오히려 넉넉한 삶이 좋기 때문에 애굽 땅과 같고 에덴 동산 같고 물이 넉넉한 그 소돔 온 지역을 택했던 그 롯의 상황이 꼭 롯의 상황이냐는 것입니다. 우리도 동일하게 그 넉넉한 곳, 죄악이 많은 곳으로밖에 돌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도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곳의 문화가 너무나도 좋은 거예요. 그곳에 지금 현재 우리의 이 2020년의 문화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오려는 그 슈브를 택하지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묵나를 통하여서 말씀 가운데 돌아오는 훈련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훈련은 실전에 만나면은 이 훈련의 효과를 반드시 볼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정말 이 훈련 가운데 나와서 이 훈련을 계속해서 묵묵히 나아간다면 정말 마지막 그 실전의 상황에 와서는 말씀이 여러분을 이끌어가는, 말씀과 함께 동행하고 할락할 수 있는 사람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18장에 아브라함이 서서히 천사들과 하나님을 알았던 것처럼 롯도 그러한 상황이지만은 그것은 롯은 최후의 마지막 때 알게 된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 아브라함은 그 음식하기 전부터 모든 것들을 이끌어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매기하냐? 왜 천사인지 몰랐느냐? 그도 대접하지 않았냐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은 그는 아브라함처럼 달려가서 속히 급히 발 씻김, 마음을 상쾌하는 그런 것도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엉긴 젖, 우유, 송아지를 대접했는데 롯은 무교병만 대접했어요. 누룩 없는 빵이에요. 정말 맛없는 그 빵을 그는 대접했어요. 그냥 그 삶의 문화에 그 손님을 대접한 것이 형식적이고 대충대충 하는 그러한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반드시 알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나타나서 자기 가운데 오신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최선의 것을, 세 명이 먹을 것도 세 명이 먹을 건데 세 스아를 28인분을 준비했던 것이 바로 아브라함이지만은 이 롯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고 오히려 최악의 상황, 대접하지 않아도 될 만한 그런 상황으로 대접했다는 것입니다. 세상 제일 불쌍한 사람이 양다리 걸친 사람입니다. 세상에도 다리 한 짝 걸리고 또한 하나님께도 예수님께도 다리 하나 걸린 사람이 세상에 제일 불쌍한 사람입니다. 이러지도 못하는 사람이에요. 왜 롯도 그러한 상황인 거죠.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의 그 아름다움과 맛을 보았기 때문에, 또한 하나님과 경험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자기가 거부됐던 그 모든 축복이 있기 때문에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의 인생, 세상의 쾌락도 알고 말씀을 안다고 하지만 정확히 야다하지 못하는 그의 삶이었다는 거죠. 구원은 받았지만 부끄러운 구원에 불과하고 자신의 의지로는 어찌할 수 없는, 자신의 모든 것들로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려는 그 의지마저도 없어짐. 마지막 아브라함의 그 기도로 끝내 롯은 돌아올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는 삶이 그러한 삶입니다. 세상과 구별하지 못하고 천사를 보게 되어 그나마 이제 경험하게 되니까 아, 진짜 천사가 있구나, 하나님이 계시구나 라고 생각하니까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그 사위들에게 전했습니다. 자기와 함께, 아니, 자기의 딸과 결혼할 그 사위들에게 말씀을 증거했지만은 창세기 19장 14절, 오늘 14절의 말씀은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이 농담으로 여겼더라. 이 농담이 지금 차학급니다. 비웃었다. 진짜 스마일 같은 웃음이 있지만 여기선 농담으로 여겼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롯의 삶이 뒷받침되어지지 않았어요. 그동안의 삶 자체가 말씀이 없었던 삶이기 때문에 롯이 아무리 무슨 말을 이제 진정한 하나님을 만났다고 하더라도 그의 삶이 받쳐주지 않았기 때문에 롯에게 임했던, 롯이 직접 봤던 그 하나님의 상황을 이 사위될 사람들이 농담으로 여겼고 그들은 끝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사람으로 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장인 될 사람을 정신병자 취급했던 그 농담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하려고 하고 복음을 전하려고 해도 예수가 드디어 내 삶 가운데 들어와가지고 나는 전하려고 하지만은 잘못당한 싸구려의 복음으로 전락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고급진 복음으로 바뀌려고 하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어야 됩니다. 삶이 변화되지 않는 그 상황 가운데에 과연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임할지를 우리가 그릇인데 내 그릇부터 깨끗한 후에 우리는 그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 가운데 우리는 변화된 삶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하나의 어처구니 없는 그 상황, 그 상황이 롯이 천사를 깨닫게 한 상황인데 그 상황은 롯은 가정을 보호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두 딸을 오히려 그 몰려온 사람들에게 성놀이개로 내어주려는 그 상황인 것입니다. 아버지로서의 자격도 실격했던 그의 삶. 말씀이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둘이 하나가 되라는 그 말씀, 가정을 지키려는 그 하나님을 그 오묘한 섭리를 그는 끝내 몰랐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이 구원받은 이유가 뭐라고요? 말씀드렸던 29절입니다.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셔서 롯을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기도가 얼마나 강했는지 롯은 죄악된 곳에서 심판받은 곳인데도 하나님께서 강제적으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왜냐? 15절에 동틀 때에 재촉했고 지체하고 있는 그 16절의 상황에서도 손잡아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 또한 마지막 협상 가운데에 산으로 도망하라고 했는데 핑계대서 소알로 가면 안 되냐고 얘기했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그의 말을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못하고 비록 하나님을 떠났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를 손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죄악 가운데서 벗어나게끔, 그리고 우리 가운데의 그 상황 가운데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게끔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에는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기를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듣기만 하고 내 자신을 속이면 안 된다고 야고보 사도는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롯은 회개가 없었고 하나님께로 슈부할 수 없는, 하나님께로 회개하지 못하는 그의 삶이, 그의 인물이 바로 롯이었습니다. 그러면 롯이 이 택한 이 소돔과 고모라는 무엇일까요? 어떠한 도시길래 이 롯이 그 곳을 포기하지 못했을까요? 많은 대부분의 학자들은 그 도시에는 동성애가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백과사전 두산 사전에는 요약을 어떻게 하냐면 동성애를 동성애 상대의 감정적 성적인 이끌림을 느끼는 것으로 적혀 있습니다. 더 자세한 것은 찾아보면 좋습니다. 어떤 그렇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동성애 상대에게 감성적 성적인 이끌림을 느끼는 것으로 적혀 있다는 것입니다. 요약은 이렇게 짧게 되어 있지만은 이 동성애를 요즘 성소수자라고 지칭하고 있고, 그때 우리 노아의 무지개 언약을 살펴봐서 잠깐 그 그림을 살펴봤듯이 이 무지개가 성소수자를 대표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성소수자를 많은 표현으로 세분화되는데 게이, 레즈비언, CD라고 해가지고 여자가 남자 옷을 즐겨 입고 밖으로 나아갑니다. 그거를 CD, 그리고 부분적으로 하는 것을 그 부분 CD, full cover, full makeup까지 하는 거는 full CD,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한 shemale, intersexual이 그 다음에 SM에 넘어가면은 완전히 거긴 더 세분한 상황으로 동성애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 법 중에 통과된 것이 이 shemale이 여자이기 때문에 여자 목욕탕에 가도 된다고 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Shemale이 무엇이냐? 트랜스젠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여성화가 덜 된 사람, 위에는 됐지만 밑에가 아직 덜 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남자 성기를 가지고 여자 목욕탕에 들어가도 이제 괜찮다라는 법안이 통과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혹여나 여자 친구들은 여탕에서 두 개 가슴과 남자의 성기가 달린 여자를 남자 여자 말하기도 애매한 그 shemale을 보면은 놀라거나 신고하면은 여러분이 오히려 인권위원회에 인권을 무시했다 해서 오히려 여러분이 잡혀가는 상황이 됩니다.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상황인지, 우리는 지금 이러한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잠깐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구 퀴어 문화축제가 올해도 무사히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무사히라는 말을 <laughs> 쓸 수밖에 없는 현실이 안타깝습니다만은 척박한 현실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의 자발적인 후원금만으로 그것도 보수의 성지인 대구에서 벌써 9번째 열리게 된 것은 정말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축제가 대한민국의 켜켜이 쌓인 혐오와 차별을 시원하게 날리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군형법 92조의 6 반드시 개정하는 당대표가 되겠습니다. 우리 사회의 다양한 가족제도를 인정하는 동반자법을 반드시 통과시키고 아시아에서 대만 두 번째 동성혼을 합법화하는 국가를 반드시 만들 것입니다.
이 두 국회의원 지금 법안을 만들고 오히려 옹호하고 있는 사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말에 의하면 우리가 오히려 역차별을 지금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상적이라 우리는 분명히 우리는 지극히 상식적이고 정상적인 그 상황이지만은 이 성소수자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그들을 역차별하고 있다고 오히려 얘기하면서 지금 국회의원들은 이 성소수자에 맞게끔 법안을 계속해서 제출하고 통과시키는 지금 이러한 상황들이 버젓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사회는 오래전부터 이 성소수자들을 받아들였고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만약에 함께하지 못했다면 홍석천과 하리수 이 두 연예인은 연애 생활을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은 한참 지금도 홍석천도 유명하고 하리수는 그 당시에 엄청 유명했던 여자로 지금 나아갔고 결혼까지 되게 이슈화됐던 그 사람입니다.
이번에 또한 변하사, 그 변하사가 휴가 도중에 트랜스젠더 해가지고 여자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또 한동안 핫 이슈였습니다. 그래서 이 변하사를 여자로 볼 것인가 아니면 남자로 볼 것인가 하다가 군에서는 그를 퇴출로 해버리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됐고 이 변하사는 억울해서 이제 인터뷰를 이제 하게 된 거죠. 그래서 해외 토픽에서 이것을 변하사를 크게 다루면서 변하사를 대다수 나라에서 여자로 지칭했습니다. 네티즌 가운데도 여러 가지 말들이 나왔습니다. 이건 차별이다. 계속 복무하게 해라. 여군으로 인정하라는 그 입장과 반대로 처음에 남군으로 신청해서 그가 하사가 되었으니까, 부사관이 되었으니까 그가 여자가 된 것은 당연히 퇴출되는 게 맞다. 그럼 만약에 그 변하사가 다시금 자기가 진짜 군대 생활 그리고 나라를 지키고 싶다고 그 일 가운데 나아가고 싶다면 오히려 여군 시험을 봐라 라고 하는 네티즌 상황들이 지금 싸웠던 상황들이 한참 이슈였습니다. 이제 앞으로 점점 더 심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세대는 이 동성애 성소수자들이 버젓이 이제 동네 가운데에 모든 이상한 일들을 하더라도 우리는 신고할 수 없을 세대를 이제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 것인가? 그럼 성경은 이 동성애를 무엇이라고 말하는지 책 한 부분을 지금 스크랩해 왔는데 그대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성적 왜곡의 영적인 근본이 하나님께 감사치 않은 인간의 태도에 있다고 보고 다음과 같이 추적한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하매 유다는 교회가 거짓 교사들에 대항하여 싸우도록 격려하기 위하여 이렇게 편지를 쓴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부인하는 자니라. 그는 수신자들에게 소돔과 고모라를 상기시킨다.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라고 지금 동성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진짜 우리는 이 사람들을 어떻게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진짜 영상에 나왔던 이 두 국회의원이 진짜 이들을 성소수자를 위하고 있는지를 궁금증을 갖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자세히는 모르지만은 이 두 국회의원이 진짜 예수님처럼 그들의 아픔을 알고 그들 가운데에 그들의 삶 가운데에 거한다면은 진정한 법이 되겠죠. 하지만은 표를 얻기 위하여서 그러한 법안을 냈다고 하면은 오히려 그들을 죽이는 행위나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동성애를 바라볼 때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는 말이 있듯이 이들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의 목적에 살아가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반드시 알고 우리는 그들을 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 안에 있는 죄는 미워하고 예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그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성령님께서 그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죄를 짓지 못하도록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그들을 위해 중보할 줄 알아야 됩니다. 왜? 우리는 영혼 수리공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영혼을 우리가 먼저 말씀으로 회복시키고 또한 성령 충만함으로 그들을 고쳐줘야 합니다. 다만 우리가 먼저 말씀 가운데 회복되고 그리고 성령 충만할 때 그 영혼의 수리공으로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효가 3일길을 어떻게 전도사님을 하였냐? 과연 이들이 우리 교회를 찾아온다면은 전도사님은 나는 어떻게 대할 것인가? 3일기는 수많은 동성애자들이 하나님을 알고 롯에게 아브라함의 기도가 있었듯이 나의 기도로 그들을 살릴 수 있게 뜨겁게 기도하기라고 삶을 읽어서 이틀 동안 계속해서 그들을 위해 기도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어떠한 말씀이 주어진지 잘 모르겠지만은 그 말씀 가운데의 삶을 우리는 계속해서 살아가고 말씀이 거울이 되어서 나를 비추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계속해서 말씀을 나눠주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찬양 가운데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오늘 창세기 19장을 통하여서 롯에게 아브라함의 그 기도가 있어서 롯이 살았던 것처럼 그 동성애하는 그 모든 지체들, 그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과 예수의 보혈과 성령님이 함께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을 위해 중보하며 또한 그들을 죄들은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않고 그들을 안고 품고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만약에 우리 교회에 그들이 찾아왔을 때에 정말 우리가 그들을 어떻게 대할지를 지금부터 고민하며 그들을 예수님께로 이끌어낼 수 있는 기도로 충만하고 말씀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걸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뭐라고요? 안녕.
창세기 19장 소돔과 고모라 불심판 당하니 죄악의 말로다 쾌락에 도취해 타락한 인생들 불쌍한 영혼들 뒤돌아보지 마. 소알 성형하여 앞만 보고 뛰어라. 갈 길은 그 길뿐 이 기쁜 소식을 외면한 롯에 쳐 소금 기둥 되었네.